다음 달 예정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선고를 앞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선고 결과가 대선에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보는가라는 질문에 법과 상식에 따라 판단해보면 다알수 있는 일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기존 재판이 정지된다는 게 다수설이란 주장을 펼치자 민주당 탈당파이자 야권 잡룡 중한 명인 이낙연 세미래 민주당 상임고문이 대통령 되면 재판을 안 받을 것이란 게 무슨 자랑이냐고 지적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이 25일 종결되면서 3월 중순쯤 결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27일 예정된 마흔여 헌법재판관 후보자 권한쟁의 심판 결과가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여권의 부산 울산 경남 출신 유력 대권 주자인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다음 달 5일 부산을 방문하는 것이 데일리안 단독 취재로 확인됐습니다. 고향인 부산부터 찾으면서 PK를 기반으로 조기 대선을 겨냥한 지지세를 본격 확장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한동훈 국민의 힘전 대표에 져서 국민이 먼저입니다. 한동훈의 선택이 전국 서점에서 판매 개시된 가운데 일부 서점에서는 현장 완판 조짐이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9년 만에 반등했습니다. 출생률 반등은 코로나 대유행 기간 중 미뤄뒀던 결혼이 2023년에 이루어져 그에 따른 영향이 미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상은 데일리안 일본 뉴스입니다. <laughs>